자, 얘들아, 십육 번. 어렵다. 그런데 보자. 지금 삼천오백 원인데 사십 명 이상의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면 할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 준대. 음. 자, 사십 명 미만의 단체는 몇 명 이상일 때 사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구매하는 게 유리하냐 이런 거야. 어. 어. 자, 이런 문제는 일단 풀고 생각하자. 일단 이런 문제는, 입장권 관련된 문제는 먼저 사십 명 이상의 단체 입장권, 이렇게 단체 입장권 이 티켓을 바로 지금 사. 이게 해결책이다. 자, 어떤 식으로 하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봐봐. 봐봐. 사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 그러면 자, 아까 이런 개념인데 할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 준다고 하면 만 원이면 팔천 원 받고 이만 원이면 만 육천 원 받고, 이렇게 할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거는 아까 풀었던 문제처럼 내가 내야 되는 돈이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팔십 퍼센트만 내면 되는 거야. 그래도 예를 하나 들자. 나 만 원인데 할인율 이십 퍼센트 적용시켜준대. 그러면 나 어떻게 돼? 그렇지, 나 팔천 원만 내면 되는 거지. 이런 느낌인 거야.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는 말은 팔십 퍼센트만큼만 받겠다는 거야. 여기까지 해놓고 가자. 오케이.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 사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 그런데 지금 구하는 게 몇 명이야? 몇 명 모르니까 X로 놔. 자, 그럼 시키는 대로 해보자. 먼저 뭐 하래? 사십 명의 단체 입장권 사래. 자, 봐봐. 원래 얼만데? 삼천오백 원인데 나는 그냥 사십 명짜리 입장권을 사. 원래 돈은 이렇게 나와야 돼. 삼천오백 원씩 사십 명. 그런데 나 얼마 할인해주지? 이십 퍼센트, 이 전체 금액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줄 거지. 왜? 나 사십만 원, 사십 명짜리 입장권 샀으니까. 사십 명 이상의 입장권 구입하면 이십 퍼센트. 아, 나 이 돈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준다는 말, 이 전체 금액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준다는 말은 어떻게? 팔십 퍼센트만 내겠구나. 연습.
음. 이렇게 뭐 하라고? 티켓을 그냥 사라고. 자, 다시 삼천오백 원씩 사십 명만큼의 티켓을 사. 그런데 내가 단체 입장권을 이렇게 샀으니까 할인해줘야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줘야지. 그럼 나 얼마만 내? 그거에 팔십 퍼센트만 내가 내. 이렇게 티켓을 먼저 삽니다. 사. 이걸 사. 이게 유리하냐고 물어봤어? 오케이. 사. 어떤 거보다? 삼천오백 원씩 내가 몇 명 걸 내는 것보다 내가 그냥 사십 명을, 사십 명을 사는 게 내가 뭐 하냐고. 내가 한 행동이 유리하냐고. 이게 유리하냐고. 유리하다 뭐 내가 더 저렴하냐고. 내가 더 절약하는 거냐고. 일단 이거 풀자. 풀고 얘기하자. 날라가. 자, 그러면은 자, 삼십오 곱하기, 자, 여기 계산하면 어, 삼십오 곱하기 사십, 오, 사, 이십, 사, 삼십이, 천사백에다가 또 팔십, 공이 세 개, 팔, 사, 삼십이, 일, 팔은 팔, 십일만 이천 원. 날라가고, 날라가고, 자, 천백이십을 삼십오로 나누면, 세 번 들어가고, 오, 삼, 십오, 삼, 삼, 오, 구, 십에다가 칠십 남지. 딱 떨어지네, 삼십이. 삼십이 명보다 많으면 단체 입장권을 구매하는 것이 유리해. 그럼 몇 명 이상이라고 했지? 이런 것도 유의하자. 삼십삼 명으로 답은 써줘야 돼. 자, 보충 설명 조금만 할게. 보충 설명하자. 봐봐. 봐봐. 자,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인 거야. 문제를 다 풀고 얘기를 하려고 했던 부분이야. 그래, 봐봐라. 삼십, 삼십삼 명이 만약에 간다고 하잖아. 이 전시회에. 그러면 나 원래 얼마 내는 거냐면 삼십삼 명이 삼천오백 원을 내는 거야. 그러면 그건 무슨 말이지? 삼십삼 곱하기 삼십오 하겠지. 공, 공, 여기다도 고삼, 십오, 오삼, 십오, 십육, 삼삼은 구, 삼삼은 구.
그래. 나 삼십삼 명이 한 사람당 삼천오백 원짜리 티켓 끊어서 들어가면 나 총 금액 얼마 나와? 십일만 오천오백 원 나와. 맞지? 그렇지? 그런데 내가 아 그냥 사십 명 이상 들어가면 이십 퍼센트 할인 깎아준다고 세일 했으니까 내가 그 말을 믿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야. 그냥 입구, 전시회 입구 가서 이러는 거야. 사십 명짜리 단체 입장권 주세요. 그럼 여기 어떻게 계산한대? 그렇지, 이렇게 계산한대. 사십 명이 원래 삼천오백 원씩 받는데 그것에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대. 그 말은 원래 내야 될 금액의 팔십 퍼센트만 내. 왜? 많이 왔으니까 이걸 사겠다는 거야. 해볼게. 이거 계산하면 아까 한 계산이 있거든. 이게 십일만 이천 원 나와. 자, 똑같이 전시회 삼십삼, 자, 삼십삼 명 갈 건데 십일만 이천 원 내고 들어갈래? 십일만 오천오백 원 들어갈래? 당연히 싸게 주고 가야겠지. 어, 어. 이게 수학적으로 뭐하다? 유리하다는 표현인 거야. 우리 연습한 거야? 오케이. 아, 이런 거구나. 아, 결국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가는 거야. 부등식에서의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 문제는 먼저 어떤 행동을 해. 보통 티켓을 산다. 자, 행동을 하는 거야. 뭐 한다? 티켓을 그냥 사. 자, 어떻게 사? 아, 사십 명으로 생각하고 삼천오백 원씩 내는데 나 그 돈의 팔십 퍼센트만 낼 거야. 티켓 사서 낼 돈을 구해놔 버려. 그리고 그러지 않았을 경우를 생각해. 아, 그냥 삼천오백 원씩 진짜 몇 명이 갈 건데 이 단체 티켓 안 샀을 경우를 써. 써놔. 그런데 누가 유리해야 돼? 이 티켓 산 게, 이 단체 입장권 구입한 게, 이 단체 입장권 구입한 게 유리하냐고 물어봤잖아. 이게 유리해야 돼. 저렴해야 돼. 작아야 돼. 아껴야 돼. 잘 살아야 돼. 복습.